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에 읽어드릴 종목은 미래반도체입니다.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외국인이 많이 갖고 있고요. 이틀 동안 뭐 당일 수급이 어느 한쪽에 강하게 들어오진 않아요. 그러면서 오늘 강하게 좀 음봉으로 밀렸다. 근데 여기서 거래 실음에서 지금 올라간 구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거래가 200만 주 이상 터지면서 음봉이 떨어지면 일단 좋은 건 아니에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올라갔고 5일선 이탈 음봉이 떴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밀렸다가 rebounding 나와서 이 고점을 못 넘어가면 얘는 하락 N장으로 빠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분봉상으로 이제 더 올라갔어요. 더 올라갔고, 요거 지워버리고 날짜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얘는 여기를 무조건 안착해줘야 돼요. 31,750원 구간. 여기를 안착을 해줘야 돼요. 그럼 안착을 하면서 넘어가면 여기서 갭으로 떴잖아요. 그럼 이렇게 올라갔고 밀렸고 이렇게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얼추 뭐 36,600원 정도까지 갈 수 있다고 보는 거고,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는 이렇게 내려온 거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고 rebounding 나왔고 요런 N장으로 잡으시는 게 나아요. 그러면 25,800원 정도쯤에서 양봉 뜨면 rebounding 먹으러 들어가는 겁니다. 고점을 넘어갈지 안 넘어갈지 몰라요. 그 정도 관점으로. 그 다음에 그 구간 아니면 이렇게 내려오는 구간. 여기 22,000원, 23,000원 되겠네요. 요 갭을 메꾸는 구간에서 양봉 뜨면 매수 관점이 돼요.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